애꽁쌤의 피어싱 시술! C, 크, 앙, 하이. 애꽁쌤의 피어싱 시술 시리즈는 전문적인 지식 없이도 누구나 손쉽고 안전하게 이쁜 피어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코너야. 헤헤. 오늘은 daith를 뚫어보는 걸 알려주겠다.
애꽁!
daith는 여기야, 여기. 여기 위에가 룩이고 여기 밑에가 daith. 하하. 아이고, 아이고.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daith가 없거나 진짜 조그만 사람들은 daith를 못 뚫어. 알지, 알지? <laughs> 그 피어싱 도구랑 주의사항들은 더보기에 적어놓을 테니 참고해보고, 자, daith도 바늘을, 아니 바늘이래.
아롱!
뚫을 때 어떤 식으로 뚫냐면 이렇게 밑에서 위로 이렇게 뚫는 방법이 있고, 바늘을 구부려서 뚫는 방법도 있어. 아니면 저번에 룩 영상에서 피어싱 튜브 이렇게 리시버?
보잉? 보잉?
그걸로 이렇게 받쳐놓고 뚫는 방법도 있어. 그 통 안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뿅 해가지고 뚫는 방법이 있어. 이거는 샵마다 조금씩 다르니 참고 정도 해주면 좋고요. <laughs> 자, 표시부터 해봅시다.
아뾰!
daith 표시할 때는 그냥 이렇게 표시하면 돼. 뚫을 방향 이렇게 각도 정해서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고, 자, 귀 소독도 한번 해주고 바늘 소독도 다 해주고, 자, 했다고 치고, 자, 밑에서부터, 아니 밑에서 위로 뚫는 방법을 알려줄게. 조명! 빠밤! 확대!
슝!
자, 뚫어보겠습니다. 바늘 소독하고 연고에다가 한번 콕 찍었다 빼줘야 해. 자, 얘를 제껴줘. 귀를 이렇게. 이렇게 제끼면 요 안에 연고를 이렇게 딱 보이잖아. 이렇게 다 제껴주고, 자, 오른쪽으로, 자, 손으로 엄지, 검지, 중지, 그리고 약지로 받쳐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 뚫을 때 힘 되게 많이 들어가고, 좀 천천히 뚫어. 특수 부위라 다른 데 찔리지 않게. 자, 여기 잘 해서 뚫어줍니다. 쓱. 자, 다른 데 안 찔리게 조심히. 자, 여기 바늘 끝에다가 솜이나 휴지 같은 거 받쳐주면 좀 안전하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피어싱 어디 갔지?
뭐예요? 뭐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투볼링을 껴볼게. 여기는 링이나 투볼링, 원볼링, 뭐 저거 클리커, 뭐 이런 거 낄 수 있어.
보잉?
자, 이렇게 딱 잡아주고, 자, 얘는 손으로 끼기 힘들어서 이런 펜치나 포셉 같은 게 있으면 편해.
보잉?
자, 여기에다가 맞춰주고 이 피어싱으로 밀면서 이 미는 힘으로 넣어주는 거야. 얘네 넣을 때는 한 번에 넣어줘야지. 이거 한번 삑사리 나면 큰일 나지. 피 철철 나고. 자, 한 번에 이 바늘은 그냥 딱 잡아주고 고정.
쑥 넣어줍니다. 자, 요렇게. 아, 나 볼 감는 거 싫은데. <laughs> 자, 볼 감기. 얘를 이렇게 살짝 데리고 와서 볼, 야야야. 막, 아! 땀나. <laughs> 볼 감을 때마다 너무 힘들어서 땀나지. 아이, 참말로. 아, 오늘따라 손이 너무 미끄러워. 아, 와, 다시. 제발. 아, 됐다. 에헤헤. 자, 요렇게 tubling. Tubling 좀 큰가? 하하하. 요렇게 하면 돼. 에이, 귀여워. 나 데이스 너무 뚫고 싶어. 진짜 너무 엄청. 자, 요렇게 데이스를 뚫어본 방법이 있고, 자, 다른 방법도 알려주겠다.
애꽁!
자, 이번에는 바늘을 구부려서 하는 거, 그거를 알려줄게. 그 피어싱 튜브 있는 거는 그냥 여기 밑에다가 받쳐놓고 얘를 위에서부터 그냥 이렇게 관 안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쑥 넣는 거야. 그럼 다른 데 안 찔리고 좀 쉽고 빠르게 뚫을 수 있어. 자, 그리고 구부려서 뚫는 방법. 바늘을 이렇게 이렇게 구부려줘. 뚫기 이렇게 좋게. 이게 아무래도 안쪽에 있다 보니까 바늘이 일자잖아. 그래서 뚫기가 되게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바늘을 구부려 뚫는 방법이 있어. 자, 얘는 뭐 얘도 밑에서 위로 뚫어도 되고 위에서 이렇게 해도 되는데 나는 위에서 뚫는 건 이번에 알려줄게.
아롱!
자, 얘도 똑같이 귀를 다 제쳐주고 연골에다가 이 데이스의 위에서부터, 자, 바늘이 휘어 있으니까 휘어 있는 대로 이렇게 잘 쑥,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쭉 데리고 와. 이렇게. 자, 그리고 이번엔 이 세그먼트 링 끼는 걸 보여줄게. 자, 바늘 잡아주고, 자, 얘를 밀면서 한 번에 쓱 데리고 와서 똑! 짜잔. 아하하, 귀여워. 나는 데이스 뚫을 거야. 왜냐면 데이스 진짜 이쁘거든. 여기에 진짜 하트링 해도 이쁘고 클리커 막 화려 뽀롱 뿅뿅 이런 거 해도 이뻐. <laughs> 짜잔. 아, 귀여워. 진짜 이쁘네. 데이스 얘들아 진짜 이쁘거든. 뚫어봐. <laughs> 그러면 데이스 시술 영상을 마치겠다. 시술에 대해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수고바이 뿅!
딴딴딴딴딴딴따따따따따따.
애꽁쌤의 피어싱 시술!